데이터 아카이브라고 지금 현재 한국학중앙연구원 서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오늘 아마 이 보고회가 끝나면은 이 비구니 인물사전 데이터는 바로 이 비구니 승가연구소 홈페이지에서 바로 접근하도록 그렇게 될 겁니다. 네, 이거를 누르시게 되게 되면은 이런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비구니 인물사전 아카이브는 여러분들을 잘 아시는 위키백과 스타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중에서 비구니 인물사전 위키 기사 목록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여기에 약 삼백사십 분의 지금 이 메인 엔트리 기사들이 있습니다. 네, 이 검색 화면에서 인홍 스님하고 제가 쳤더니 지금 많은 동명이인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나올 텐데, 일단 인홍 스님이라고 하는 법명은 여기 이분 한 분이 지금 검색이 됐네요. 검색이 된 결과를 누르게 되게 되면은 그냥 인홍 스님 한 분에 대한 얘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인홍 스님으로부터 아, 인홍 스님이 삼인이계 그리고 비구니계를 주신 그러한 수계 스승에서부터 또 인홍 스님으로부터 그 계를 받으신 다른 많은 훌륭하신 스님들, 그리고 인홍 스님이 어떠한 곳에 어떠한 사찰을 거치시고 어떠한 기관에 봉사하셨는지 그 관계들을 전부 보여주는 이 네트워크를 보여줍니다. 중앙에 있는 인홍 스님을 클릭을 하게 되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그 위키 기사로 다시 돌아가서 그 내용을 보실 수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 네트워크상에서 관련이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오랫동안 인홍 스님이 이 계셨던 울산 울주 석남사를 클릭을 하게 되게 되면은 이제 네트워크는 그 울산 울주 석남사를 중심으로 이동을 해서 그 울산 울주 석남사에 또 계셨던 관계를 가지셨던 많은 다른 스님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인홍 스님이 계시면 다시 인홍 스님으로 돌아가겠지만은 다른 스님을 클릭을 하시게 되게 되면은 그분에 대한 또 기사로 들어가서 그를 좀 중심으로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이 네트워크가 지금은 일 단계 관계가 있는 것들을 여기다 못, 이 한 화면에 보이겠습니다만 그 관계를 확장해가지고 이 단계까지 보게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인물들과 사찰들과 또 사건들이 서로 관계를 맺는 것이 보여지게 됩니다. 즉, 비구니 스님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담아낼 뿐 아니라 그분이 사시면서 어떠한 분들하고 어떠한 관계를 맺었는지, 어떠한 절과 어떠한 기관들과 관계 속에서 무슨 일을 이루셨는지를 이것을 전부 알 수 있게 하는 한국 비구니의 세계를 이 데이터로 옮긴 것이 이 <clears throat> Semantic Data Archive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어, 네, 다시 네, 이러한 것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바로 이 이번 디지털 비구니 인물사전을 단지 책으로 비구니 수행 담록이라고 하는 책에 담겼던 내용을 디지털 통해서 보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디지털 세계에 비구니 세계를 담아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목표 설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수행 담록이라고 하는 그 책에 쓰여져 있던 내용을 온라인상에서 컴퓨터를 통해서 볼 수 있게 하는 정도의 일을 우리는 디지털화라고 한다면, 이것을 디지털 세계에서 비구니 세계의 전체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다고 하는 것은 디지털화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디지털 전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수경스님께서 예전에 사카디타 학술대회에서도 발표를 하셨지만은 이 목표를 우리는 비구니 연구소에서는 디지털 전환이라고 이 인물사전 디지털화의 목적을 두고 그 일을 진행하셨고, 지금 이 글은 바로 그 홈페이지에 그 위키페이지 첫 페이지에 기록된 것들 그대로 옮겨온 것입니다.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비구니 연구소, 승가연구소의 디지털 사업의 목표는 한국 비구니 관련 기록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우리는 비구니 관련 기록을 정리하여 책으로 출판할 뿐 아니라 자료 속에서 인물, 단체, 문헌, 사건, 장소, 작품, 개념어 등 다양한 유형의 키워드를 찾아내고 각각의 키워드들이 서로에 대해 어떠한 연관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데이터화하였습니다. 텍스트를 이같이 분석해서 만들어내는 데이터를 semantic 데이터라고 합니다. Semantic 데이터는 단편적인 텍스트 안에서만 키워드 사이의 관계를 알게 할 뿐 아니라 같은 키워드가 쓰인 다른 텍스트에 대해서도 그 관계를 알 수 있게 합니다. 그 결과 방대한 지식과 정보의 네트워크가 만들어질 수 있게 되고, 이것은 곧 우리나라 비구니 스님들의 세계를 넓은 시각에서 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진행되어 온 일의 이 중간 결과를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중간 결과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금 여기 있는 데이터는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비구니계의 이 선도적인 이 발자취를 남기신 몇 분의 스님들을 중심으로 한 데이터입니다. 저는 그 데이터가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의 이야기로 확대돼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현대의 그리고 미래의 이 디지털 데이터 아카이브는 꼭 대단한 세상을 놀라게 한 그런 업적을 남기신 분들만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이 세상을 만들어간 모든 사람들의 자취를 기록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이름이 드러나지 않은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의 하루하루의 일상이 모여가지고 그 세계를 이루는 것이니까요. 그런 점에서 저는 이 프레임워크가 우리나라 여러 스님들의 모든 이야기들이 다 담기는, 그래서 오늘 이 시대의 한국 비구니계 불교를 우리 후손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이 지식의 저장소로 만들어지고 전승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 semantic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만드는 것인가? 그 관계를 정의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데이터베이스는 지금 이 보시듯이 어떤 스님, 그 스님이 계셨던 절 또는 그 스님을 기념하는 기록물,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그냥 독립적으로 이 다뤄지게 되는데, semantic 데이터는 바로 예컨대 그 대각국사 탑비는 대각국사 의천 스님을 기념하는 탑비이다. 그리고 대각국사 탑비는 지금 칠곡에 있는 선봉사라는 절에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관계들을 이거를 데이터화해서 만드는 것이 semantic 데이터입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이 인물사전 데이터 아카이브의 큐레이터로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약 삼백여 명의 비구니 스님들 외에 그분들과 관계가, 그분들 사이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관계가 있는 다른 데이터들을 찾아서 천 개 이상의 새로운 데이터들을 각 사찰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개념어 같은 것들을 찾아서 데이터화해서 모두 서로 약 삼천 개 정도의 이천팔백, 정리해서 이제 이천팔백여 개로 다시 조정했습니다만 삼천 개가 넘는 그러한 관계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 네트워크를 만든 것입니다. 이 데이터가 이제 삼백 개와 삼천 개가 아니라 네, 삼천 개와 삼만 개, 십만 개로 늘어나게 되면 바로 우리나라의 불교계, 우리나라의 비구니계가 바로 데이터로 담겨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semantic 데이터가 모여서 이루어진 이 거대한 데이터베이스를 semantic data archive라고 합니다. 이 semantic data archive는 한 분야에 대한 지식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인접한 다른 분야의 지식을 넘나들 수 있는 그런 융합적인 기능을 할 것이고요. 사실 이 비구니 아카이브가 만들어지, semantic 데이터가 만들어지면 비구니 관련 일만 거기에 있겠어요? 다른 많은 사찰의 역사라든지 또는 이 일반적인 재가 사회에서 일어났던 일도 다 관계가 있고 우리 사회의 각 분야하고 서로 연결될 겁니다. 그러한 융합적인 데이터가 만들어질 것이고, 또 이것은 바로 교육자원으로 운용이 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강조하실 분에게는 바로 이것이 인공지능에 대한 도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챗지피티가 여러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그 챗지피티가 엄청난 그 얘기를 하고 지식을 전달하는 걸 보면 놀라가, 놀라다가도 막상 내가 관심 있는 것을 거기서 질문을 해보면 엉뚱한 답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날의 인공지능은 말을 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거의 인간에 필적할 만큼 이 발전했습니다만은 그 속에 들어있는 지식은 매우 불완전하고 부정확하고 모호합니다. 그 불완전한 지식을 믿을 수 있는 지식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인간의 역할입니다. 지금 간단하게 하나의 예를 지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셨던 인홍 스님의 이 페이지 밑에는 요 semantic 네트워크가 있고, 이거를 제가 실험적으로 이 semantic 데이터를 바로 인공지능에게 던져주면은 어떠한 역할, 일이 나올지를 보여줄 수 있는 예시를 하나 담아봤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오늘 그 테스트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인홍 스님에게만 달려 있습니다만은 이대로 기능만 설정하면 여기 모든 컨텐츠에 이 내용이 지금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떤 것이냐면은 인공지능에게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인홍 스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얘기를 얘기로 만들어줘 하고 지금 요구를 하는 겁니다. 데이터를 스위치를 누르게 되게 되면은 그러면 지금 인공지능이 뭔가 열심히 일을 해서 이러한 일들은 지금 사람이 쓴 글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글이고, 저 글이 나오게 한 거는 아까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로 보셨던 그 데이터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그냥 이 이력서에 관계된 정도의 그 얘기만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지금 이 데이터가 그것만 줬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그분과의 다른 사람, 다른 인물들과의 관계, 그분이 이룬 업적에 대한 데이터가 같이 제공이 되면 그것도 훨씬 훌륭한 얘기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자, 그뿐 아니라 이 데이터는 바로 그냥 영어로 만들어줘 그러면 영어가 나오고, 프랑스어로 만들어줘 그러면 프랑스어로 나오고, 심지어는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뭐 아프리카의 언어로 만들어줘 그러면은 그 언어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여기 몇몇 이 고유명사는 지금 어떻게 표기해야 될지 그 기준을 우리가 정확하게 안 알려줬기 때문에 한글을 썼습니다만, 고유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문장의 이 syntax는 거의 원어민 수준으로 상당히 훌륭하다고 하는 것을 이 저희가 전문가들의 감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데이터를 초등학생들한테 설명해 주려면 어떤 식으로 설명하면 좋지? 한번 어리 어린이들에게 얘기하기 위한 어투로 설명해줘 하고 인공지능에게 요청을 하게 되면, 그러면 또 여기 있는 내용 자체가 기본 내용이 어려워서 설명이 좀 힘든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적어도 어린이들 향한 어투로 그 말을 정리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지금 이미 이 비구니의 여러 선배 스님들에 대한 모든 그 행적에 대한 데이터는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국제적으로 설명하고 여러 가지 유아 콘텐츠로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하고 인홍 스님에 관한 비구니 스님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인홍 스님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래요. 네. 자, 사실은 음, 아마 여러 비구니 스님들께서는 어, 디지털이라고 하는 것은 저쪽 이제 세속의 일이고, 음, 이 비구니 불교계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일이 아닌가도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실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우리나라의 그 어떤 인공지능 시대의 디지털적인 업적에 있어서 가장 선두에 계시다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큰 일을 하셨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레임워크를 만들어주는 일은 저 아니래도 다른 사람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불교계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러한 식의 내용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이러한 데이터를 만드실 수 있는 분은 그거는 불교계에 계신 여러 스님들과 그리고 그 활동을 같이 하시는 이 재가 신자 선생님들의 노력으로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이 어떤 인공지능과의 동행 가능성을 보이는 이 인물사전 데이터 아카이브는 그와 같은 불교 비구니 스님들의 삶에 관심을 갖고 그걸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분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저 데이터의 결실이지 이 인공지능 이 소프트웨어가 혼자서 독자적으로 해낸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 제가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만들어주신, 만들어내신 여러 선생님들께, 여러 스님들과 그리고 그 재가 신자 선생님들께 네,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중요한 것을 실험하고 확인할 수 있어서 지난 사 년이 무척 즐겁고 뜻깊었습니다. 감사합니다.